로보락 S 팔 Pro Ultra 로봇 청소기 장점 네 가지와 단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장점, 구석구석 코너 청소력이 뛰어납니다. 책상 다리와 의자 사이까지 놓치지 않는 공간 파악 능력. 구석구석 확실하게 지나가며 청소해줍니다. 두 번째 장점, 다양한 공간에서 이동 능력이 뛰어납니다. 문지방은 물론 카페트 위를 막힘없이 지나갑니다. 최대 네 장까지 쌓여있는 발매트도 거뜬히 청소합니다. 세 번째 장점, 소음이 적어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가까이 다가가도 놀라지 않아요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로보락 S 팔 Pro Ultra 로봇 청소기. 겁 많은 고양이들도 무서워하지 않고 편안하게 구경합니다. 마지막 장점, 물걸레 자동 세척 기능.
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. 물걸레가 세척되었습니다.
한 가지 단점으로는 먼지통을 비울 때 배출구에서 바람이 심하게 나옵니다.
도킹 중입니다.
먼지통 비울 때를 제외하고는 삶의 질이 급상승하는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 바닥에 있는 머리카락, 먼지, 모래, 사료 조각 전부 없애드려요.